안녕하세요, 미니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입니다. 카트라이더 요즘 인기 게임입니다. 역시 제가 이걸 몇 판 해봤거든요. 아, 재밌어요. 역시 이렇게 얻기도 하는 거고요. 와, 왕자다우 갖고 싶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음. <clears throat> 아, 챔피언리그는 뭐지? 안 하고요. 왜지? 모르겠고요. 자, 일단은 얘 다우가 다우거든요. 얘 캐릭터가 너무, 그러니까 캐릭터 얘 다우를 좀 꾸며줍시다. 이렇게 코스튬이 있어요. 저는 어, 일단은 어, 이거 자, 멋있죠? 이렇게 해주고 각질폰 양성, 그 다음에 이거 뭐지? 그리고 됐, 됐습니다. 어, 근데 왜 연습용 카드? 카드를 좀 바꿔야겠네요. 자, 이거 이걸로 드라이빙 하고요. 레벨업 좀 합시다. 자, 왜 딴 거 눌렀나 보네. 됐어요. 이제 바로 게임 들어가 봅시다. 어, 어, 랭킹전 새로 바뀌었네요. 원래 이거 그거였거든요. 애들이 막 싸우는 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거 랭킹전. 오, 저희 실버거든요. 에스 삼 지금 막 이쪽이 그랬는데 스피드 팀전 뭐야? 자, 랭킹전은 지금 못하네요. 어, 이거 뭐죠? 챔피언 챔피언스 모드 한번 해볼까요? 잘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것 같은데 뭐야, 나 추방당했어? 잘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. 뭐야, 왜 자꾸 안 돼? 이게 버그가 많이 걸리긴 걸려요. 방장님, 제발요. 방장님?
어, 됐어. 저기 저 있어요. 뭐야, 얘랑 붙네? 나의 팀, 배지팀. 뭐야? 쟤 다 에이아이들인데요? 우리, 이게, 이거 에이아이인가? 아니면 얘가 에이아이인가? 어, 모르겠네요. 얘는 에이아이인 것 같거든요. 이쪽이 제입니다. 남자 남자. 근데 이게 너무, 네, 다 가야지 게임을 시작할 수 있는데, 제 건 버그가 심해가지고, 음, 느리게 가요. 됐어요. 다시 시작했어요. 네, 일 등 갑시다. 가자! 어, 맨 처음은 안 좋았어요. 뭐야, 이거 뭐야? 뭔가요? 제가 지금 꼴등이에요? 자, 이렇게. 내가 뭐 눌렀나? 아이고, 어어어! 역시 꼴등이네요. 자, 이렇게 왔고요. 자, 이게 바로, 어, 제가 이거 카트를 몇 년은, 몇 년은 아니지, 솔까. 아, 잠깐만. 공격당하면 안 좋은데, 잠깐만. 자, 이렇게 가지고, 그 다음에 이것도, 이거 먹고 보내주고, 이거 있나? 그래. 어휴. 자, 눌러주고, 스피드 해주고, 제, 지금 거의 꼴등이에요. 뭐야, 또 추월당했어? 그럼 다시 추월하면 되지는 무슨. 이렇게 아이템을 써줄 수 있어요. 아이템 모드는.
침착해요. 이길 수 있어요.
졌는데. 이겼나 졌나 모르겠네.
이번 판은 제가 캐리할게요.
오케이, 이겼어. 괜찮아, 이겼어. 여기 제가 있네요, 여기. 그쵸?
집중하세요. 곧 시작합니다.
왜 또 해야 돼? 야, 나 나갈래. 나가고 싶어! 그럼 줘야 되네. 괜히 했나? 괜히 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은 이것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벌써 육 분이나 지났네. 망했다. 여기 지름길도 있어요. 여기는 제가 잘, 제일 자신 있는 곳이거든요. 벌써 칠 분이나 지났어. 다시
침착해요. 이길 수 있어요.
갑시다. 어, 침착하게. 어차피 질 거니까. 대충 할게요. 질 거니까. 지려고 노력은 하는데 뭐야? 아니. 야, 이쪽 들어가야지 빠른데. 아, 지름길, 지름길 탈래. 갔다. 애들이 다 어디야? 내가 꼴찌야? 이게 상황에 따라서 다른 아이템을 줘요. 막 꼴찌 되고 있다. 그러면 이렇게 부스터를 주거든요. 추월했고요. 좋아. 아이씨. 가만히 있을게. 야, 아니! 괜찮아요. 잘 보여요? 아, 저, 아니, 아니. 하. 근데 여기 귀요미 효니라는 분이 아주 잘하네요. 아까부터 계속 일 등이야.
근데 그거 알아요? 저 지금 아주 꼴등이에요. 봐봐요. 저 아직 반도 안 돌았는데
이번 판은 제가 캐리할게요.
졌어요? 어... 졌죠? 맞죠? 아이고야, 짓다 짓다 졌어. 근데 또 이겼어요.
침착해요. 이길 수 있어요.
아, 끝내고 싶다. 한번 제가 챔피언스 모드 한번 갔다 와볼게요. 여러분, 그냥 봅시다. 시간이 없어요. 어차피 오 분만 더 하면 끝내야 돼요.
이길 수 있어요.
자, 이번 판에서 이기고 싶은데 갑자기. 잠깐만, 버그가, 아니 버그가, 버그가 헐. 자, 근데 그거 알아요? 저 이제까지 계속 아이템 못 먹었어요. 실화예요? 예. 야, 야, 야. 응? 왜? 왜 지름길인가? 뭐야? 잠깐. 제 실력에 제도 놀라, 저도 놀랐어요. 미쳤죠, 그쵸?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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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내가 너무 잘해서 지름길을 탈 수 없는 건가? 정말 버그가, 버그가 너무 심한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. 제가 지금 드디어 끝났네요. 챔피언십 이제 끝났어요. 괜찮아졌어요. 이제 드디어 끝낼 수 있는 그런 뭐, 뭐 얻은 것 같은데. 잠깐, 뭐 얻?
뭐 했나? 내 캐릭터 이게 세 개밖에 없는데. 내가 뭘 잊었었나? 캐릭터 이건 이런 거 아닌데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카트라이더, 예, 오늘 어, 스토리는 안 들어가봐서 모르겠고요. 인기 게임 한번 즐겨봤습니다. 예, 역시 치, 어, 인기 게임답게 재밌는 카트라이더입니다. 예. 자, 구독 버튼, 좋아요, 알람 설정, 딸랑딸랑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.